오늘 말씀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는 믿음에 대해 수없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믿음을 한마디로 설명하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믿음에 대해 말하는 구절이 있는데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구절 또한 믿음이란 무엇인지 한마디로 정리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믿음의 본질적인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실상과 증거라는 단어를 통해 알 수 있는 믿음이란 무언가에 대한 막연하고 추상적인 희망이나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매우 실질적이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즉 무엇을 믿는다는 것은 그것이 실제로 존재하거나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에 대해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무언가가 육체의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보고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 자체로 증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분이 실제로 존재하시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고 또 말씀과 약속을 믿는 것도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닌 실제 하나님의 뜻과 말씀으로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 확신이 확고하기 때문에 증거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성경 말씀은 믿음에 대해서 수없이 강조합니다. 앞서 보았던 히브리서 11장에서는 당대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진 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인보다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드린 것도 믿음 때문이고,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받았던 것도 믿음 때문이고, 노아가 방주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믿음 때문입니다. 믿음하면 빠질 수 없는 인물 아브라함도 믿음 때문에 고향을 떠날 수 있었고 100세 때 90세 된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수 있었으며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는 아들 이삭이 죽어도 다시 살리실 줄도 믿었던 것입니다. 그 외에 야곱도 요셉도 모세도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도 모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았다는 것을 히브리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찾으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성도에게 있어서 신앙의 시작이고 신앙의 성숙이고 신앙의 완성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작되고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말씀과 언약을 믿음으로 성숙해지고 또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와 말씀에 대한 믿음을 지킴으로써 완성됩니다. 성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믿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강하고 진정한 믿음이 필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믿음이 더 필요한 이유는 인간의 감각이나 관찰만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이기 때문입니다. 또 진리의 말씀을 대적하는 세속의 철학, 과학, 문화, 종교로부터 공격이나 유혹을 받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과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믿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논리로 충분히 이해되고 또 세상 철학과 문화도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러한 진리에 대한 믿음은 크게 도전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물질의 세계가 아닌 영의 세계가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은 도전받을 수 있는 진리입니다. 영의 세계는 육체의 감각으로는 관찰할 수 없고 또 이성이나 논리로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기 때문이죠. 세상은 사랑과 같은 가치는 타당하게 보면서도 영적 세계에 대해서는 지극히 일부만 인정하거나 완전 부정합니다. 또는 성경 말씀과 전혀 다른 잘못된 영적 세계를 주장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세속적인 철학과 종교, 문화에 둘러싸여 사는 성도들은 성경 말씀이 말하는 영적 세계에 대한 믿음을 도전받을 수 있습니다. 창조에 대해서도 진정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창조를 믿지 않을 리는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의 날이나 방법과 과학계에서 추론하고 상상하고 설명하는 우주와 생명의 탄생이 다르기 때문에 믿음을 도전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주류 과학이 상상하고 주장하는 우주와 생명의 탄생이나 진화 과정에 맞춰서 성경의 창조를 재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세속적인 학문은 육체의 감각으로 관찰 가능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이 없다는 가정하에 상상하고 설명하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것이 수월한 반면에 성경이 말하는 창조는 초자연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진정한 믿음을 요구하고 그 믿음은 종종 도전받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진리도 진정한 믿음이 필요한 내용입니다. 삼위일체는 특히 인간의 감각이나 경험으로는 충분히 설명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 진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사람의 이성으로 이해 가능하게 바꾸거나 완전히 부정해버립니다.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성과 육체의 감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실체와 신비를 하나라도 더하거나 빼지 않고 있는 그대로 믿어야 하는 진리입니다.
몇 주 동안 나누었던 십자가 죽음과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실존과 십자가 사형까지는 역사적 기록을 통해서 인정할 수 있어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이시자 하나님이시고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신 구원자 되신다는 것과 죽음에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진리는 분명 진정한 믿음을 요구합니다. 그 외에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는 특히 믿음을 요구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진정한 믿음이 필요한 진리 앞에서 성도의 신앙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그 중에는 신앙이 아직 어린아이와 같아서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젖을 먹어야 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의 세계와 말씀의 깊이와 그 신비와 범위를 심도 있게 배우거나 경험하지 못함에서 오는 어려움으로서 신앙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말씀을 배우고 성령님을 경험할 때 진정으로 믿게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실제로 믿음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귀하고 좋은 가치, 예를 들어서 사랑이나 자비, 희생과 같은 가치는 인정하고 예수님이나 여러 인물들은 존경하고 따른다고 하지만 앞서 언급한 교리와 신학을 포함해서 이성이나 육체의 감각을 통한 관찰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부분에서는 세속적인 의견을 받아들이면서 믿음이 없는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믿음에 대한 진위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성령 안에서 분별해야 하는 조심스러운 일이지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세속적인 철학이나 주장과 타협하면서 오히려 성경을 부정하거나 잘못된 해석을 내놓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행위는 믿음이 없음에서 비롯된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성과 논리가 통하지 않는 절대적인 믿음이 요구되는 진리 앞에서 진정한 믿음과 그렇지 못한 믿음은 곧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에서 진정한 믿음은 조롱거리가 되기도 하고 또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최첨단 시대에 창조와 기적을 믿는다고 조롱하기도 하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말하거나 오직 예수에게만 구원이 있다는 믿음을 마치 이기적이고 고집세고 독선적인 집단으로 프레임 씌워 핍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불편과 위험을 감수하고 또 희생하는 것에 대해서 유난스럽고 민폐고 쓸데없는 낭비라고 비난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여러 나이대에 여러 종류의 성격과 배경과 생활 양식을 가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사회에서 지켜지는 예의나 질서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기도 하고 지나친 언행으로 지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성도를 핍박하고 비난하는 행위의 중심은 세상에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그 진리와 성도의 믿음을 멸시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말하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세상의 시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미련하고 이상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셨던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세상의 기준으로 미련해 보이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짓 해석하며 세상 철학과 문화와 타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를 지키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힘쓰는 성도들을 오히려 부끄러워하고 비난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보통 자유주의 신학과 같은 잘못된 신학으로 성도의 믿음을 비판합니다. 그들은 성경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서 오류가 없고 절대적인 진리이자 권위라는 것을 부정합니다. 성경에 있는 역사적 사실이나 좋은 가치와 교훈을 빌려와 종교적이고 철학적인 말은 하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진정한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주셨을 때 사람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시고 여러 기록들이 성경 말씀으로 모아지는 과정에서 절대적인 진리의 내용이 달라질 수 있는 오류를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믿음과 신뢰가 없다면 어떻게 성경 말씀을 통해 알게 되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만약 성경 어느 부분이 오류가 있고 진리의 내용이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달라진다고 여긴다면 성경 전체가 오류가 아니라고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떤 것은 믿을만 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기록이고 어떤 것은 믿기 어렵기 때문에 오류가 있다고 하는 것은 결국 인간의 생각이나 감각과 이성으로 수용할 수 있는 것만을 골라서 믿겠다는 것으로서 결론적으로 하나님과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진정한 믿음을 포기했고 또 진정한 믿음을 지키려는 성도들을 방해합니다. 고상한 말을 하며 성도의 절대적인 믿음과 신앙을 무지성으로 만들기도 하고 세속적인 철학이나 학문과 타협하고 세상 눈에 보기 좋게 거슬리지 않게 신앙생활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죄를 죄가 아니라고 말하는 신학을 소개하고 죄가 아닌 것을 인간적인 기준으로 죄라고 비난할 때도 있습니다. 성도가 신앙과 믿음으로 지나친 자부심을 갖고 교만하거나 무례하게 행동해서는 안 되겠지만 하나님과 말씀에 대해서는 자유주의 신학과 같이 믿어지는 것만 골라서 믿거나 세속적인 시대와 문화에 맞춰서 해석하며 진리를 훼손하는 행위를 절대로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과 말씀에 대해 주신 그대로 받아들이는 진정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진정한 믿음을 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3년 동안 하신 사역을 보아도 특히 병 고치실 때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고 때로는 아주 큰 믿음을 보시고 감탄하셨습니다. 직접 사역하실 때뿐만 아니라 부활 후에 하늘로 올라가실 때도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고 들을 때 반응하고 믿는 자들을 찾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 앞에 나타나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보이셨는데, 만약 본디오 빌라도와 공회 의원들과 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에게도 나타나셔서 보이시고 도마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여주셨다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구세주 되심을 인정했을 것입니다. 아무도 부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눈으로 보고 관찰할 수 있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뿐입니다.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악한 마귀도 할 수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에 그분의 존재하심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거나 순종하지 않습니다. 사실을 보고 인정하는 것에는 특별히 귀함이나 의로움이 없습니다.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실을 보고도 인정하지 않는 것보다는 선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은 그저 사실 그대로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보지 못함에도 믿는 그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을 때 그 믿음을 의롭게 여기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러한 믿음이 있는지 보시기를 원하시고 그 믿음을 귀하고 의롭게 여기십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사실을 인정하는 것과는 본질에 있어서 무언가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란 보이지 않지만 바라는 것의 실상이고 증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와 더불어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성경 말씀 전체에 걸쳐 말씀하시는 그 내용을 깊이 숙고해보면 믿음은 그저 덕목이나 무엇을 인정하는 수준이 아니라 깊은 관계이고 인격적인 반응이고 철저하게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깊은 관계 안에 거하는 것이고 존재와 말씀을 단순 글이나 이야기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분의 인격적인 목소리로 듣고 반응하는 것이고 또 그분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믿게 되면 이미 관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비록 듣고 믿게 되는 시간이 매우 짧을지라도 믿는 순간 예수님께서 초대하시는 그 관계 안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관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관계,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도 이 세상 어느 관계보다 친밀한 관계입니다. 성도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이 성장하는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와 인격적인 반응과 철저한 신뢰가 더 성숙해지면서 더 깊어지고 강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500여 명의 형제들에게 그분의 부활을 보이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던 많은 사람들에게도 나타나셨다면 부활은 그저 인정해야 할 사실이고 역사가 되었겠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에게만 보이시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나타나지 않으시면서 부활은 믿어야 하는 진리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제자들과 여러 형제들은 부활을 보았기 때문에 믿음이 아니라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고 책망하시는 것을 보게 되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부터 믿지 않았던 사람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의 정체와 말씀을 믿었던 자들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사건 앞에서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했고 그래서 책망받았지만 여전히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믿음이 아주 없는 사람들이어서 책망을 받은 것이 아니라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아직 어리고 연약한 믿음을 가져서 십자가 사건을 겪으며 신앙의 위기와 고난을 겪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의 믿음을 책망하시고 다시 굳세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복음 전도 시작이라는 큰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음을 직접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심을 본 형제들도 사실을 인정하기만 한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한 성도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심을 사실로 인정하도록 하지 않으시고 복음을 전하고 듣는 가운데 믿어야 하는 진리로 만드시며 진정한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런데 성도가 전하는 복음은 글과 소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듣는 자들은 그 이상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가 전하는 그 복음의 실상과 증거입니다. 앞서 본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란 보이지 않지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증거라는 것을 확인했는데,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제대로 믿고 있다면 그 성도의 믿음은 곧 복음의 실상이고 증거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이란 나에게만 실상과 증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보고 듣는 사람에게도 실상이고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복음을 믿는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큰 역할을 하고 있는지 숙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믿음은 내 주변 사람들에게 실상과 증거가 됩니다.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공동체에게 실상과 증거가 됩니다. 나의 믿음은 나의 가족들, 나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에 대한 실상과 증거가 됩니다. 더 나아가서 성도와 교회의 믿음은 나라와 열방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에 대한 실상이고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실상과 증거를 보고도 믿지 않고 오히려 미워하고 배척하고 비난하는 사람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진정한 믿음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믿게 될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가족들과 열방을 전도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은 다름 아닌 진정한 믿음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나의 구원과 성숙만을 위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구원과 성숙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앞서 말한 자유신학을 주장하는 사람들처럼 하나님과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없다는 것은 그 실상과 증거가 없는 것이고 결국 말로만 종교의 모양을 전할 뿐 진리는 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과 말씀에 대해 강하고 확고하면서도 순수하고 올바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앞서 나눈 것처럼 믿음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반응하고 철저한 신뢰를 갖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 삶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하고 깊은 관계 안에 있는 것이야말로 복음에 대한 실상과 증거가 되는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길입니다. 그 믿음을 알아본다면 분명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시고 구원자 되심을 믿게 되는 사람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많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보이셨지만 그럼에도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 특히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였던 사람들 앞에서는 나타나지 않으시면서 그분의 부활이 눈으로 보고 인정하는 사실이 아니라 귀와 마음으로 듣고 믿어야 하는 진리의 사건이 되게 하셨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에 히브리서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곧 하나님에 대한 실상이고 증거입니다.
또 성경 말씀 전체를 통해서 보는 믿음은 친밀한 관계이고 인격적인 반응이며 철저한 신뢰입니다. 믿음이 실상이고 증거라는 것은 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을 보고 듣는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 거하고 인격적으로 반응하고 철저하게 신뢰할 때 실상과 증거되는 그 믿음이 더욱 확고해질 것이고 그 확고한 믿음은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들려지게 될 것입니다. 진정하고 순수하고 강한 믿음을 갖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삶 속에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 안에 거하고 인격적으로 반응하고 철저하게 신뢰하는 가운데 나와 많은 사람들에게 실상과 증거되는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의롭다 하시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의롭게 보시는 순수하고 강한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이 나의 영혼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와 나라와 열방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와 복음의 실상과 증거되는 줄 기억하며 그 믿음 꼭 지키고 성장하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